안녕하세요.
야, 너 먹방이 조회수가 제일 많다.
태요리입니다. 어, 오늘은 예고를 하나 할까
예준이 먹방이 제일 조회수가 많다.
몇인데?
합니다.
몇인데?
지금 아광이 이야기,
백삼십사.
구, 구독은?
아광이 이야기 팔 회까지 진행되었잖아요.
구독은 모르겠어.
제가, 제가 여, 어떤 영상에서 그래서 아광이 이야기가 이십사
야, 이 누군지 알아?
진행된다고 예고를 했었는데, 근데 아광이 이야기 이십사 화까지 좀 힘들 것 같아서 그래서 아광이 이야기 일 부, 이 부로 나누었습니다.
준. 김예준.
태연아, 안 봐봐.
그러니까 제 말이 뭐냐면 아광이 이야기, 아광이 이야기 딱 이십, 이십사 화로 나누려면 십이 화, 십이 화 이렇게 나눠야 하는데,
이게 일 편이잖아.
김예,
그럼 네가 찍은 거다.
그러니까 지금 아광 이야기 일 부가 팔 화 방송했으니까 이제, 이제 아광 이야기 일 부 파트 원, 원, 원이 이제 딱 팔에서 사 회만 더 하면 일 부는, 일 부는 끝이 나고 이 부, 이 부, 이 부에서 십구 회가 마지막 될 것 같습니다.
김예준 티비. 김예준 티비.
그게 끝나면은, 어, 그게 끝나면은 제 생각에는 어,
김예준 티비.
시즌 투를 반영할 것 같고요. 시즌 쓰리, 시즌 육까지는 계획할 예정이에요.
김예준 티비가 왜 안 보이는 거야, 내 티비가.
이거 찍고 있다.
자, 그래서
찍고 있다.
아광이 이야기 같이
영화 못 찍고 있어 도대체.
좋아요도 눌러주시고, 그리고 구독자 오십 명이 되면 생방도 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안녕.